문제 한 두 가지 해보겠습니다. 뭐 중학교 때 했던 거니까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죠. 도로망도 우리가 곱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뭐 길을 동시에 가지는 않습니다만 동시 곱이라는 게 이제 세트, 그러니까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려면 그 길과 그 길을 동시에 연결해서, 그러니까 같은 세트로 움직이죠. 같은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때는 곱해줍니다. 경우에 따라. 자, 그런데 도시가 지금 총 7개고요. A, B, C, D, E, F, G 7개고, 뭐 최단으로 가느냐? 이래서 최단일 경우에는 이렇게만 이렇게만 가지만 최단 아니면요, 갔다 왔다 가도 되겠죠. 예, 여기서 제한 조건이 여기 나왔네요. 같은 지점 한 번만 가라. 그러니까 돌아올 순 없어요. A에서 B, B에서 C로 갔다가 돌아오면 경우가 무지하게 많겠죠. 그죠? A, B, B, A 갔다 뭐 왔다 갔다 너무 많으니까 한 번 간 지점, B를 한 번 갔으면 B는 또 가지 마라. 그죠? B 다음에 C, C 다음에 E, G도 되지만 C 다음에 D, E, G도 되겠죠. 이런 식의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원하는 거는 A에서 G로 가는 겁니다. 자, 해보면 되겠네요. 일단은 경우의 수를 한번 가정해보면 일단 제일 간단한 거는 뭐겠어요? 여기서 요로 갔다 요로 가는 거. 요거 먼저 할까요? 예, A에서 F, F에서 G로 가는 경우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A에서 F면요, 두 가지죠. F, G는 세 가지입니다. 바로 계산되네요. 그러면 2 곱하기 3 하면 몇 가지? 6가지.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됐죠? 6가지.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복잡한 길의 굴레로 들어가네요. A에서 B. 이까지는 똑같네. 그죠? A에서 B. 요걸 색깔로 맞추겠습니다. 일단 A에서 B까지는 똑같이 가고, 그 다음에 B에서 C도 똑같이 가죠. B에서 C로 갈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B에서 어디로 갈 수 있어? D로 갈 수도 있죠. 그 다음에 C에서는 두 가지가 가능해요. C에서 바로 E로 갈 수도 있지만 C에서 뭐로 갈 수도 있어요? 예, C에서 D로 갔다가 D에서 E로 갔다가 E에서 G로 가도 되죠. 여기는 E에서 G로 가도 됩니다. 그지? 그러니까 실제 계산에 필요한 거는 이건 다 1이고요. 요것도 1이고 이런 것도 1이고 다 요것만 필요해요. 이런 것들, 이런 거, 이런 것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거도 있고요. 그 다음에 B에서 D로 갔으면 D에서는 뭐로 가고? 예, C로 가고 C에서 E로 가고 E에서 G로 가도 되고요. 그 다음에 D에서 C로 갔고 B에서 D. 예, 그러면 요건 뭐 세 가지는 다 됐네요. 그러니까 A에서 B로 간 다음에 여기서 1로 갔다가 이렇게 둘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그 다음에 D에서는 C로 가거나 아니면 하나 더 남았네요. E로 가는 거, D에서 E로 가는 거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G 하면 되겠죠. 각각의 경우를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써보죠. 이거 첫 번째 거 A에서 B로 간다. 자, A에서 B로 가는 거 몇 가지? 두 가지죠. 두 가지. B에서 C 한 가지입니다. B에서 C도 한 가지죠. 그 다음에 C에서 E는 두 가지, E에서 G는 한 가지입니다. 그럼 여기는 2 곱하기니까 네 가지네요.
그 다음에 C에서 D는 두 가지죠. E에서 D에서 E는 한 가지, E에서 G도 한 가지입니다. 이건 E는 이것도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그러니까 사이길 그 개수만 써주시면 됩니다. DC는 두 가지죠. 그 다음에 CE도 두 가지. 요거 한 가지는 EG는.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가지죠. 그 다음에 DE, D는 한 가지고 EG도 한 가지입니다. 그죠? EG도 한 가지. 그럼 몇 가지죠? 예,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자, 그러면 위에 건 6가지고 밑에 거는 네 가지, 네 가지, 8가지, 두 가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총 18가지입니다. 2번의 경우는 총 8가지. 그럼 다 합치면 18가지에 6가지 더하니까 몇 가지? 예, 24가지가 되겠습니다. 24가지. 계산 가능하시겠죠? 이렇게 복잡할 때 이거 써놓고 밑에다 숫자만 써주시면 곱하기 이렇게 읽을 수 있잖아. 2는 4, 2는 4, 2는 8, 그 다음에 2, 2, 2는 2의 3승이니까 이거는 2니까 2. 그죠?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 보시면 A, B, C, D 뭐 그냥 봐도 쉽게 생겼는데요. 제한 조건이 조금씩 달라요. 고등학교는 뭐냐면은 갑을 두 사람이 A 지점에서 중간 지점, AB 중간 지점에서 CD, 그러니까 CD를 통과해서 가는데, 그죠? A에서 B로 가는 방법인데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제한 조건이 무슨 말인지를 잘 파악해보자 하는 거죠. 한 편이 통과한 중간점이 다른 한편에 통과할 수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갑이 C로 갔으면 을은 D로 가야 되고, 그죠? 갑이 D로 갔으면 을이 C로 가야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그래서 그 경우수를 모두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갑이 있고요. 갑이 예를 들어서 갑이 D로 가요. 갑이 D로 가면 을은 어디로 갑니까? C로 가겠죠. 중간 지점. 그러니까 갑은 어떻게 가냐면 갑은 A에서 D로 갔다가 B로 가는 거고, 을은 그러면 A에서 C로 갔다가 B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갑이 C로 갔으면 을이 D로 가니까요. 예, 갑은 A에서 어디로 갔다가 C로 갔다가 B로 가는 거죠. 을은 뭐죠? A에서 D로 갔다가 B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고민할 거 이걸 써놓고 났으면 계산을 한 번에 된다는 거죠. A에서 C로 가는 방법이 세 가지고 요건 두 가지니까 ACB는 몇 가지? 여섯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ACB 요것도 여섯 가지고 요것도 여섯 가지야. 그러니까 C를 거치는 경우 여섯 가지죠. 그 다음에 ADB는 얘도 두 가지, 세 가지니까 또 몇 가지? 여섯 가지거든요. 여기도 여섯 가지고 여기도 여섯 가지입니다. 중요한 거는 동시에 일어나죠. 갑이 일로 가면 우리 동시에 일어나 세트로, 그지? 이거들을 곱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경우 갑이 D로 가고 을이 C로 가는 경우도 6 곱하기 6은 36가지, 얘도 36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서 몇 가지? 예, 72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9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 같은 도로망이 있다. 그죠? 그림상은 굉장히 쉬워요. 조건만 달리니까 고등학교 문제는 조건을 잘 읽으셔야 됩니다. 도로망을 따라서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에서 C 지점 간다. 그 다음에 갑은 그렇고요. 갑은 A에서 B에서 C로 갔다가 도로 A로 오는 거죠. 을은 A 지점에서 출발해서 C 지점, B 지점에 다시 A로 오는 겁니다. 그럼 뭐 곱하면 될 텐데 단서가 뭐냐? 이때에 나왔네요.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이때 두 사람이 지나는 도로가 모두 달라야 된답니다. 달라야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지금 A에서 B로 가는 거는 요렇게 세 가지 경우네요. 세 가지. 그 다음에 B에서 C는 몇 가지? 이것도 세 가지네요. 그 다음에 A에서 C는 두 가지입니다. 자, 이제 조절을 해볼까요? 갑이 가는 길의 경우수는 어떻게 되냐면 A에서 어디로 갔다가 B로 갔다가 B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A로 가면 되겠죠? 됩니까? 갑이 선택하는 경로 방법은 A에서 C, A에서 B, 그 다음에 B에서 C, C에서 A가 되겠습니다. A에서 B로 가는 게 세 가지, B에서 C로 가는 게 세 가지, C에서 A로 가는 게 두 가지. 그래서 갑이 선택할 수 있는 경로는 일단 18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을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을. 을이 선택할 때는요, 이제 A에서, 그죠? C로 갔다가 C에서 B로 갔다가 B에서 A로 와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갑이 간 길을 고르면 안 되죠. 그죠? 갑이 간 고리를 갔던 길로 가면 안 되니까 갑이 간 길을 피해서 가야 됩니다. 피해서 가야 되는데 A에서 C 같은 경우는 갑이 하나 선택했을 거예요. 여기 둘 중에 하나. 그러면 그거 빼고 나머지 하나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을은 여기 경우가 하나가 됩니다. 하나. 그 다음에 C에서 B도요. 여기 세 가지 길 중에 갑이 어느 거 하나 선택했겠지. 그럼 나머지 두 개가 남았겠죠. 그 두 가지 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B에서 A도 갑이 하나 선택해서 갔을 테니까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니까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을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갑 하나당 네 가지가 되는 거죠. 갑이 또 하나 선택하면 또 네 가지. 갑 하나 선택하면 또 네 가지. 갑이 하나 경로가 결정되면 그에 따라 네 가지. 갑이 고르는 게 18가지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18 곱하기 4 하면 되겠죠. 아시겠나요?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는 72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도로망 문제가 고등학교에 나오게 되면은 단순하게는 안 나오거든요. 아까처럼 지점을 더 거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같은 경로를 고르지 않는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침착하게 잘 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